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수준있는 보험일지의 장남수.
김영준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실손의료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왔어, 결국.
네, 그렇죠. 그러니까 저희 방송에 댓글 달아주셨던 <laughs> 미루지님이셨던 거예요?
황뱀.
황백님. 감사합니다. 저희가 공부할 수 있게끔 채찍질 해주셔서 <laughs> 감사드리고,
아니, 이거는 솔직히 많이 쓰는 거라 공부를 크게 할 어려움은 없는데 너무 방대해.
네, 맞아요.
그거 다 해?
그거 다 못해서, <laughs> 그걸 다 못해서 영준 씨 거의 폭주를 막기 위해서, <laughs> 영준 씨 폭주를 막기 위해서 이 시간에는 실비가 어떤 건지, 그리고 <clears throat> 실비가 유지해야 될 필요성이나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다룰 생각이고요.
나 한 2시간 떠들어도 돼?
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? 아폴로?
브랜드.
B. <laughs> 과자를 지금 신성한 방송 시간에 지금.
네.
그래요.
담배를 필 수는 없잖아.
그래요. 담배는 피지 않고 비슷한 과자를 먹는 영준 씨가 실손의료비에 대해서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.
간략하게 하면은 실손 의료비잖아요.
네.
의료비에서 내가 실제 손해 본 거에 대해서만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. 그렇다고 이게 다른 보험이랑 좀 다른 게 보통 진단비나 수술비는 정액담보 그러잖아요.
네.
딱 정해진 얼마가 지급이 되는데 얘는 그냥 내가 나간 거에서 퍼센트로 그렇게 지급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병원비가 100만 원이 나왔다. 거기도 90%.
최대 90%.
그리고 병원비가 뭐 10만 원이 나와도 거기서 90%.
그럼 9만 원이겠네.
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많이 받고 적게 받고 다른 거죠.
그죠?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뭐지? 의료보험 혜택을 받는지 못 받는지에 따라서 뭐 받을 수 있는 퍼센트가 달라지기는 하지만
뭐 다를 수 있는데 그런 뭐 세부적인 거는 2시간 떠들어?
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<laughs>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.
네.
실제 우리가 병원에서 지출한 그 금액을 뛰어넘는 보상을 받을 수 없다. 그래서 실손 의료비다라고 하는데,
네, 그게 진짜 중요한데 실제 내가 의료비 낸 걸 넘을 수 없다 그랬잖아요.
네.
그래서 예를 들어 교통사고가 나면은 내가 잘못한 게 뭐 하지만 아니면 상대방이 잘못했어.
네, 네. 그죠.
뒤에서 누가 받아서 내가 다쳐서 병원비가 막 한 500만 원이 나왔어. 많이 다쳐갖고. 그래도 얼마가 나오든 상대방 과실이 100%면 상대방이 보험료를 내 치료비를 다 내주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럼 실질적으로 내가 낸 의료비 넘는 거야.
그죠.
그래서 다 해줬으니까. 그러면 실비에서 나오는 게 없어요.
그죠. 그러니까 내 과실이든 아니면 상대방 과실이든 우리가 이제 대인 처리가 되면 이게 이제 그 보험에서 지급이 되는 거잖아요.
응, 응, 응. 그쵸.
그죠? 보험사에서 지급이 되는 게 그 총합의 합산이 이 병원비 실제 지출을 넘어갈 수 없다. 그래서 실손이라고 한다라는 거죠.
이게 꼭, 아니, 그렇게 말하면 좀 애매한 게 꼭 보험에서 지급된 것만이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뭐 군에 있을 때 거기서 다치면은 군병원을 가잖아요. 그러면 나라에서 병원비를 해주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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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마찬가지로 내가 낸 돈은 없잖아.
음.
그럼 또 보험에서 아무것도 안 나와.
그것도 해당이 안 되는 거지.
어,
그러니까 뭐 그게 내가 받은 보상?
음,
그게 뭐 어쨌든 영준 씨 경우도 보상을 받은 거고, 그리고 보험에서도 보상을 받은 거니까.
그쵸. 그러니까 내가 골절로 똑같이 했어. 아, 골절이 짱이야.
아, 또 골절이야 진짜.
골절이 짱이야.
골절 좀 그만하라고.
이거는 내가 병원비가 뭐 어디 가서 3만 원이 나왔든 아니면 어디서 500만 원이 나왔든 가입된 금액 50만 원 지급 끝인데 이거는 내가 3만 원 나왔으면 거기서 퍼센트, 100만 원 쓰면 퍼센트 그렇게 나온다는 거죠.
네. 음, 네. 그죠. 그걸 넘어갈 수 없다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.
그치. 그래서
실손 의료비.
그러면 나 실비 두 개 가입하면은 저번에 배상 책임처럼
그러니까 그게 안 된다라는 거죠. 중복으로 가입을 해도 어차피 비례로 보상을 받아요. 여기서 반, 여기서 반 이렇게 보상을 받아서.
자기들끼리 회사들끼리 내가 뭐 두 개 가입했든 세 개 가입했든 자기들끼리 쇼 아니 쇼.
한 대 맞을래?
합의를 해요.
<laughs>
합의를 해서 결국에 내가 받는 거는 똑같은 금액인 거야.
네, 그죠. 그런데 근데 그나마도 요즘은 중복 가입도 안 해주는 추세다라는 거죠.
보험료만 세 배로 냈던 거고. 그쵸.
그 이유가 뭔지는 차후에 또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러면 실손의료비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. 지금 왜 우리가 꼭 가입을 해야 되느냐.
내가 병원비 의료비 낸 거에서 퍼센트로 해주니까 필요한데 이거는 국가에서 통제를 해요. 어떻게 보면은 다른 거는 우리 회사는 그래도 암 뭐 2천만 원까지 해줄게 뭐 하는데 이거는 국가에서 아예 해서 너네 회사든 얘네 회사든 뭐 S사, M사 다 담보는 같아.
다 똑같아.
보험료는 조금씩 다를 수 있어.
조금씩 다를 수 있죠.
회사마다 그게 있기 때문에. 근데 크게 차이는 안 나고 그 대신 국가에서 그렇게 통제하는 거고 국가에서 국민 위해서 약간 이걸 해주는 것만큼 보험료가 싸요.
네. 그죠.
어.
이게 이제 좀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, 실비의 역사가 꽤 길다 보니까, 과거에 가입하신 실비들을 유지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, 야, 실비 엄청 비싸던데 라고 말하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.
음, 음. 아, 그거는 지금 다 얘기를 하자면은 보험료가 싸다는 거는 오케이 오케이.
짧게, 짧게, 짧게.
지금 거 기준으로 요즘은 단독 실비가 가능해요. 실비만 가입이 가능해서 제 나이 때 뭐 30대 초반 기준으로 보면은 웬만해서 1만 원에서 13,000원 사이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.
그죠.
30대 초반 기준으로. 닥쳐
30대 초반 맞아?
닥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렇게 안 보여도 그렇게 맞아요.
네.
아무튼 보험료가 1만 원에서 13,000원 사이 뭐 그 정도가 나오는데 뭐 나이가 많으면은 아무래도 사고율이 높으면 더 비싸지고 근데 이게 단독으로 된다 했잖아.
네.
과거에는 지급 자체가 막 100%다 지급할 때도 있고 조금씩 달랐는데 여기에 단독으로 안 하고 꼭 뭐가 합쳐져 있었어요. 다른 진단비든 수술비든 이게 합쳐져 있는 이유가 그렇게 해서 보험료를 올리는 거야.
네.
근데 올려놓은 게 실비는 무조건 갱신형이잖아요.
네.
갱신 폭이 지금은 1년짜리인데 이때는 3년이나 5년짜리였어요.
네네.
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가입할 때는 3만 원에 가입을 시켜줬어.
음, 음.
뭐 실비에다가 암진단비 한 500만 원, 그리고 뭐 한 300만 원 해서 3만 원 해줬는데 5년이 지나서 한 번 갱신을 하니까 얘가 한 5만 원을 만들어버려.
조금씩 조금씩 넣어가지고. 음,
그래도 이거 진단비에 이 정도 괜찮아.
음, 음, 음,
그 다음에 또 5년이 지나니까 100%막 지급을 해주면 회사에서 손해가 계속 커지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갱신 비용을 올려서 한 10년 지나니까 갑자기 처음에 3만 원 시작한 게 15만 원, 20만 원이 돼 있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아니 갑자기 보험료가 난 한 5만 원도 안 냈는데 한 달에 20만 원을 내란다.
네.
이게 뭔 일이냐 하실 수가 있는데 그게 회사 손해율 때문에 하다 보니까 그렇게 보험료를 갱신 폭을 크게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고객들 손해를 줄이기 위해서 단독 실비가 또 되게 맡긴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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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좀 간단하게 설명을 다시 드리자면 <laughs> 실비는 무조건 갱신 상품이라 과거에 나왔던 건 3년, 5년 갱신이고 요즘은 나온 건 1년짜리 갱신이다 라는 거죠.
아우 말 많아. 음, 그쵸.
여기 머리카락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.
자상한 척.
<laughs> 그죠? 근데 갱신의 폭이, 그러니까 갱신 기간 주기가 길면 길수록 갱신 폭이 커진다라는 거죠. 그래서 다음번 갱신됐을 때 내가 낼 보험료가 심지어는 2배, 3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과거에 가입하신 실비는 지금 가입하시는 실비보다 비쌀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.
그쵸. 그 더블로 그냥 빡.
근데 문제는 뭐냐면 실비가 각 전 보험사에서 실비의 손해율이 점점 높아지다 보니까 실비 가입의 문이 점점 좁아지고 있다라는 게 문제다라는 거예요.
그쵸. 이게 아까 말한 것처럼 비용을 올릴 수도 없어.
음, 네,
이제 단독이니까. 그러면은 손해 줄이는 방법은 가입을 안 시키면 되잖아.
그죠.
병원 갈 만한 사람들.
음, 음, 음,
그래서 아예 건강한 사람은 가입이 되는데 조금만 뭐가 있어도 어, 얘 손해 나중에 생기겠는데?
음, 그죠.
가입 안 돼.
음.
그게 너무 많아지고 있어요.
상품 자체를 안 팔 수는 없으니까.
음.
상품은 그대로 두되, 상품을 심사할 때, 그러니까 그죠.
심사를 빡세게.
그러니까 고객들이 만약에 내가 심사한 어떤 고객은 3년 전에 봤던, 3년 전에 있었던 이력까지도 봐가지고 그게 다 커트가 되더라고요. 가입이 안 된다.
저도 잘 아는 분 하나가 한 4년 전에 뭐 발목 수술 좀 한 걸로 아직까지 안 되더라고요.
음, 음. 네. <laughs> 누군지 알 것 같아.
아, 그 사람 있잖아.
어, 그 사람.
걔가 그래갖고
어. 얼마 전에 머리 잘랐다 그러던데.
아무튼 이게 전에는 기존에는 뭐 <clears throat> 몇 달 전만 해도 그냥 이런 거는 어느 정도 비용 좀 올려서 가능하던 거를 그조차도 이제 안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.
그죠? 음, 네. 음, 음. 그러다 보니까, 실비를 가입할 수 있다.
회사 입장에서.
내가 지금 뭐 병원에 다닌 적도 없고, 지금까지 아주 건강하게 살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진짜 실비 자체가 언젠가는 없어질 수도 있겠다 싶을 만큼 요즘은 좀 무섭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.
그쵸. 아니면 아예 진짜 국가에서 맘먹고 투자를 잔뜩 해서 해야 그게 될 건데, 근데 그거는 모르는 거니까.
음, 그렇게 되면은 상황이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그게 언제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을지 모르니까.
그래서 뭐 지금 차마 시간이 안 돼서 많이 얘기는 못했는데 정확하게 내가 실비가 어떤 걸 갖고 있는지, 어떨 때 내가 보장이 되는지, 얼마를 내고 있는지 그런 거 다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.
네. 네.
이쪽으로.
이쪽으로?
그거 있잖아, 막 맨날 하는 거.
저희 그 댓글을 <laughs> 저희 방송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저희 방송에 말미 나가는 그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.
어, 어. 아, 근데 그거 내가 생각해보니까 댓글은 한두 명씩이라도 다는데 메일은 아무도 안 보내잖아.
그죠?
요즘 형님 메일 쓴 적 있어요?
없어요, 별로.
형수님한테 손편지는 쓴 적 있어?
있어, 있어, 있어.
손편지 보내주세요.
결혼기념일 때 손편지 써줬더니 좋아하시더라고요.
아니, 그거 있잖아. 우리 까먹고 있었는데 카톡 오픈방에 있어요.
카카오톡? 그치. 제가 만들었습니다. 제가 영준 씨한테 그 시켜서 만들라고 했는데.
잠깐만, 형님이 만들어 방장이 나던데?
<laughs> 그지? 영준 씨가 한번 만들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했더니 신나서 만들더라고요. 근데 그게 벌써 한 몇 달 됐어.
거기에 방에 두 명 있어요.
3명.
아, 누군지 몰라 그 사람.
누군 모르겠는데 아무튼.
귀신 한 명이랑 이렇게 두 명 있는데 이게 한 석 달 넘었어요.
<laughs> 네, 있어요. 네.
그리고 얘기도 안 하고 까먹고 있었어.
<laughs> 만들기만.
메일 보내기 요즘 잘 안 보내시잖아요. 카톡 오픈방에서 수준있는 수준 있는만 쳐도 나올 거야.
오픈. 들어오세요. 네네.
이런 말을 쓰는 사람이 없어.
그죠.
그러면은 딱 검색하면은 누가 봐도 이 새끼들이다.
저희가 나옵니다. 그죠. 거기에 저희 영상 업데이트 한 링크도 달아드리고요. 거기에 들어오셔서 상담을 원하시면 영주 씨가 친절하게 상담 다 해주실 거니까 <laughs> 걱정하지 않으시고 들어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.
네. 글로 들어오서 물어보세요.
네. 네네. 그래서 오늘 결론이 뭐야?
댓글도 달아주시고.
오픈 채팅방 들어오라고?
결론? 네.
<laughs>
실비는 가입이 가능할 때 해두시는 게 나중에는 필요해도 진짜 내가 나이 먹고 하고 싶어도 제한이 있을 수 있으니까 지금 내가 건강하다 싶으면 아니면 가능한지 확인이라도 꼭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지금이? 네. 네. 그 외에 실비에 대해서 정확하고 자세히 더 듣고 싶다.
더 세부적인 거
이게 실비를 저희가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건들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.
너무 많아요.
많다. 그러니까 이게 손을 대면 <laughs> 건드려야 될 부분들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네.
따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설명해 드릴 수도 있고 차마 부담되면 전화로만 하거나 문자로만 설명드릴 수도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.
자세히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. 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실비는 내가 병원에서 지출한 실제 금액을 보상해주는 보험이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. 그죠?
나 이제 먹어도 돼?
응? 먹어, 먹어, 먹어.
인사하고 먹어야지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번에는 진짜 짧게 간단하게 그리고 더 좀
아, 이게 계속 욕심이 생겨. 막 짧게 하면은 아, 저거 말해야 되는데, 그거 말해야 되는데, 그거 설명해야 돼.
그걸 버려. <laughs> 그걸 버리고 정말 내가 물어보잖아.
아,
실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.
아니야, 닥쳐. 그거 말고도 할 말이 많단 말이야.
<laughs> 욕심내지 말고. 방송 욕심 너무 많아.
아, 진짜. 아니, 방송 욕심이 아니라 기왕 말을 했으면은 설명을 이걸 다 해줘야 되는데, 아, 진짜 존나 TMI.
욕심이 너무 많아.
설명충, 설명충.
지금까지 존재했던 모든 보험 중에 가장 제가 생각했을 때는 중요하고 좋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지.
다 중요하고 다 좋대.
<laughs> 다 좋아. 다 좋아.
뭐 주관이 없어.
어.
다 좋대.
다 좋은 건데 어떡해. 간병이 안 필요해?
그 중에 제일 좋은 거 하나만 꼽아봐.
1번이야, 실비가.
그럼 다른 건 다 없어도 돼?
아니지. 다른 것도 다 있어야지. 그래야 우리가.
하나밖에 못 갖고 가.
어? 하나밖에 못 갖고 가? 좀 너무 서운한데? <laughs> 그건 좀 너무 서운한데?